할렐루야.
아멘.
식사들 하셨습니까?
아멘.
출애굽기 하면 무슨 말이 가장 먼저 떠오르십니까? 출애굽기. 어떤, 네. 지금 어떤 분이 뭐라고 하셨죠? 출애굽기 하면 어떤 단어가, 어떤 말이 제일 먼저 떠오르십니까? 그렇죠. 어떤 사람은 모세, 어떤 사람은 몰라 그러면 안 됩니다. 어떤 사람은 뭐 10가지 재앙이 생각난다, 또는 뭐 홍해바다, 예, 그 유명한 홍해바다, 뭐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 말들을 합니다. 전부 다 틀린 말이 아니죠. 다 맞습니다. 그런데 이 질문을 만약에 저에게 질문을 하신다면 저는 출애굽기 그러면 떠오르는 단어가 바로 섬김 또는 섬길 것이라는 단어를 저는 좀 말을 하고 싶습니다. 특히 하나님을 섬길 것이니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 창세기에서는 나오질 않아요. 하나님을 섬길 것이니라 이 말씀은 창세기를 지나서 바로 두 번째 책인 이 출애굽기에 와서야 처음으로 등장하는 문장입니다. 하나님을 섬길 것이니라. 자, 이 하나님을 섬길 것이니라라는 문장이 나오는 부분을 좀 몇 개 좀 찾아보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읽은 이 성경 본문 1장을 여기 책갈피를 딱 꽂으시고서 한번 뒤로 한번 가볼게요. 7장 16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7장, 여기 이제 앞으로 다시 돌아올 테니까요. 여기 책갈피를 꽂으시고 7장 16절을 보니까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왕에게 보내어 이르시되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섬길 것이니라 하였으나 이제까지 네가 듣지 아니하도다. 여기에 보면 나를 섬길 것이니라 이 말씀이 나오죠. 또 뒤로 가서 8장 1절을 보겠습니다. 8장 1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바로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예. 또 가서 20절로 가보겠습니다.
20절에 8장 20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바로 앞에 서라. 그가 물 있는 곳으로 나오리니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예, 지금 8장 20절까지 읽었는데 뒷부분에 계속해서 9장 1절, 9장 13절, 10장 3절, 10장 26절 계속해서 지금 하나님께서요, 하나님을 섬길 것이니라, 나를 섬길 것이니라, 이 말씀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지금 나와요. 그러면 왜 하나님은 이 출애굽기에서 왜 나를 섬길 것이니라, 지금 이제 이런 말씀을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사용하셨을까? 바로 이것이 오늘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이 함께 생각하고 또 은혜 받을 이런 말씀 주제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른 말로 히브리 사람들이라고 하지요. 이 히브리 사람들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오직 애굽의 바로 왕을 위해서 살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무슨 말이냐? 이 애굽 사람들 가운데 속해서 살던 이 히브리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이 애굽의 노예였었어요. 다른 말로 바로 왕의 노예로 살았기 때문에 이 애굽의 바로 왕을 위해서 성을 쌓고 흙을 이기고 벽돌 굽고 농사일을 했던 사람들이 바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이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자녀들이라고 하면은 저와 여러분 이렇게 생각을 해봐야 되잖아요. 아니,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야지. 하나님과 함께 뭔가 하나님의 보호를 받으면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면서 알콩달콩 하나님과 함께 살게 되더라. 뭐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런 단어가 이 출애굽기에 와서는 도무지 어울리질 않아요. 도대체 설명할 수 없는 지경까지 이르게 되는 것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입니다. 출애굽기 1장 11절을 한번 누가 큰 소리로 한번 좀 읽어주십시오. 1장 11절입니다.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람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아멘. 우리 안수 집사님 2021년 설날이 지난 다음에 모든 무거운 짐, 괴로운 짐들이 정말 가볍게 되는 축복이 임하시기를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큰 소리로 정말 잘 읽어주셔서 정말 힘이 납니다. 자, 여기 보니까 11절에 지금 이 히브리 사람들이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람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지금 바로를 위해서, 그러니까 바로 왕의 노예로서 성을 쌓는 일을 하였다는 거예요. 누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자, 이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왕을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여러 가지 일들을 하게 되는데 출애굽기 1장 14절을 누가 또 한번 큰 소리로 읽어주십시오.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곧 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이라. 그 시키는 일이 모두 엄하였더라.
아멘. 축복은 제일 처음입니다. <laughs> 예, 지금 그 시키는 일이 모두 엄하였더라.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엄청난 고통을 겪고 지금 막 고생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주 힘든 노동 가운데 있는데 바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엄청난 고통과 고난과 그 고생을 겪고 있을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바로 모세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통해서 말씀을 해주시는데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해주시냐? 너희들이 이제부터 섬길 대상은 애굽의 바로 왕이 아니야. 바로 나 여호와 하나님이다. 그리고 지금까지 바로를 위해서 국고성을 너희들이 지었지만 이제부터는 바로를 위해서 성을 짓지 말고 나 여호와 하나님을 위해서 성막을 짓도록 해라. 우리 하나님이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바로를 위해서 지금까지 흙을 이기고 벽돌을 굽고 농사일을 해왔지만 이제부터는 나 여호와 하나님을 위해서 흙을 이기고 벽돌을 굽고 농사를 지어야 된다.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에게 드린 바로 이 말씀이 출애굽기의 전체 내용이에요. 하나님은 애굽의 바로 왕을 위해서 그토록 힘들게 고생하며 고통을 겪으면서 일하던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을 바로 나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기 위해서 구원해 주시고 그 고통과 환난 가운데서 끄집어내시고 그리고서 하나님을 마음껏 섬기도록 축복을 해주셨다. 바로 이것이 출애굽기의 핵심 내용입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 우리는 정말 저와 여러분, 우리는 애굽의 바로왕을 위해서 살지 마시고, 바로왕은요 세상 임금입니다. 세상 임금은 원수 사탄이에요. 우리가 세상 임금을 위해서 살지 마시고 오직 우리들의 왕, 나의 주, 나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민족 고유의 명절 설날이 이제 다 끝났습니다. 아, 참 여러분도 그렇게 살으셨겠지요. 저도 예전에 예수님 믿기 전에 아주 어렸을 때요, 명절이 되면은 아침 일찍 집에서 이제 다 제사를 지내죠. 그리고서 제사를 지내고 이제 할아버지, 뭐 할머니, 그 조상들 묘소에 이제 성묘를 하러 갔었습니다. 그때 국민학교 1학년 때인가 2학년 때 그 어린 꼬마아이에게요, 이제 그 성묘, 그 이제 묘지 무덤 앞에 이제 가잖아요. 그러면은 제 돌아가신 육신의 아버님이 그 무덤 앞에서 신발을 벗으라고 해요. 그러면 그 어린 나이에 운동화를 신고 있다가 무덤 앞에서 신발을 벗으라고 하니까 운동화를 벗으면 그 발이, 그 어린아이니까 발이 이제 아무래도 피부가 부드럽잖아요. 근데 그때 느낌에 잔디밭에 잔디 그 무덤 앞에 이제 그 뭐라고 합니까? 그 때를 입혔다고 하잖아요. 잔디가 이렇게 있는데 그게 왜 이렇게 따갑고 억센지요. 발바닥을 이렇게 댈 수가 없어요. 그래갖고 두 발을 이렇게 대고, 그리고서는 그 어린 꼬마한테 그렇게 이제 서서 있다가 이제 갑자기 무릎을 꿇고 앉으라고 그래요. 그 앉으면 갑자기 요만한 그 잔, 소주잔 같은 거 이제 이런 거 이렇게 잔을 줘요. 거기다가 정종인가요? 그걸 이제 술 따르면 그 무덤 앞에다가 향불 피워놓고 거기다 이제 한 번, 두 번 이렇게 돌리고서 놓고 이제 절을 하잖아요. 그리고 나서 절 끝나고 나면 그 무덤 앞에다가 그 이렇게 뿌리지 않습니까? 또 이렇게 그 술잔을요. 이제 나중에 그곳에서 이제 다 절도 하고 가족들 식구들 다 돌아가면서 이제 하고, 나중에는 다 끝나고 돌아올 때는 여기도 그런가요? 그 무덤 묘지 한쪽 구석을 이렇게 파서 그 갖고 간 그 절한 그 음식을 조금씩 껴갖고서는 그 무덤 그 안에다가 이렇게 넣죠.
아닌가요? <laughs> 아니에요?
옛날에는 그랬다고요.
아, 옛날에는요?
그때요.
예.
옛날에 그건 저 사모나 뭐 그때 지낼 때 처음 돌아가시고 얼마 안 됐을 때 이제 산소 가면 예, 그때 하고 지금은 산소
그때만요. 아유, 근데 저희는 어떻게 갈 때마다 매번 했네요. <laughs> 그게 참 신기한 게 그 어린 마음에 그 먹은 이제 갖고 간 그 음식을 그 뭐 전이라든지 그 이제 음식 뭐 그런 거를 조금씩 해서 그 할아버지 무덤 그 옆에다가 땅을 이렇게 파서 거기다 이렇게 놓고 다시 덮어요. 그러면 아, 이게 이 돌아가신 할아버지가 이 안에서 이걸 이제 드시는가 보다. 이제 이런 생각을 이제 했죠. 참 그 왠지 그때 그 어렸을 때의 느낌이 뭔가 그래도 나름대로 경건한 것 같고 뭔가 좀 엄숙한 것 같고 뭔가 좀 분위기가 좀 이상했단 말이죠. 그런데 이것이 오늘날 생각을 해보면 다 쓸데없는 일이고 하나님의 심판받을 일이지만 하나님의 진노함만 받을 일이지만 참 많은 사람들이 민족 고유의 명절 설날이다 추석이다 그러면 똑같이 하나님 앞에 지금 얼마나 큰 우상숭배의 죄악을 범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자, 어찌되었든 하나님께서는 나이가 많고 이제는 등과 허리가 다 굽어버린 아무 소용없는 정말 늙어버린 늙은 그 모세에게 어느 날 찾아오십니다. 그리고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이 종이 주인 앞에서 신발을 벗는다는 것은 내가 저 주인에 대해서 경외함의 표현이죠. 두렵고 떨림으로 공경하는 그 경외감의 표현이 신발을 벗는 겁니다. 그리고 그 종이 주인한테 무슨 일이 있어도 나는 복종하겠습니다. 바로 그런 표가 신발 벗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 신을 벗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앞에서 신을 벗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귀신 앞에서 신을 벗지 마시고 정말 우리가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한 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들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신을 벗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아멘.
저와 여러분, 정말 우리는 축복받은 사람들이에요.
아멘.
아니, 웬일이 정말 웬 은혜인지, 도대체 무슨 하나님께 우리가 뭘 잘한 게 있다고 우리가 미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우리에게 주님께서 먼저 찾아오셔서 저와 여러분을 예수님 믿게 하시고 참 이렇게 영원한 생명 구원의 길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참 기가 막히고요. 너무나 감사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 믿게 된 걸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요, 이게 사람의 힘으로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사건은 절대로 이 세상에서 성공하거나 소위 말하는 잘 나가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서 실패하고 병들고 또 가난하고 또 뭔가 사회에서 도태되고 낙오가 된 사람들, 정말 이 사회에서 힘없고 약한 처지에 있을 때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에게 찾아오셔서 하나님은 그런 사람에게 믿음을 주시고 그런 사람들을 선택하셔서 마침내는 하나님을 섬기도록 축복해 주시는 분이 우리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나는 아직도 내가 뭘 할 수 있어, 혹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십니까? 나는 내가 마음만 먹으면, 나는 결심하면 나는 어떤 일이든 할 수 있어, 이렇게 자랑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절대 찾아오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선택하지 않으십니다. 나는 아직까지도 포도주를 만들 수 있다. 나는 그런 포도나무야. 자기 스스로 자랑을 하고 다니는 사람은 우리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외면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버리세요. 오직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아니면 마른 막대기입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자기의 약함, 자기의 실력 없음, 자기의 돈 없고 백 없고 아무것도 내놓을 만한 것이 하나도 없음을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고백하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믿음 주시고 바로 하나님을 섬기도록 축복해 주십니다.
아멘.
어디까지 우리 주님이 축복을 주시냐? 바로 지혜 있는 사람, 힘 있는 사람, 이 세상에서 강한 사람, 떵떵거리는 사람들을 부끄럽게 하시기까지 저와 여러분을 높여주시는 우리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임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고린도전서 1장 26절부터 29절인데요. 이거는 안 찾으셔도 좋아요. 제가 한번 쭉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26절부터 29절 보면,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저와 여러분은 우리가요 정말 잘 나가거나 나름대로 내가 어릴 때부터 생각했던 꿈, 내가 어릴 때부터 계획했던 나의 삶을 성취한 사람들 보십시오. 자기가 어릴 때부터 나는 대통령이 될 거야, 나는 국회의원 장관이 될 거야, 나는 뭐가 될 거야, 이런 어렸을 때 그 품었던 꿈을 성취한 사람들 보십시오. 그 사람들은 자기가 정답이에요. 어떤 누가 뭐라고 해도 다른 사람 말을 믿지 않습니다. 실패해보지 않은 사람은 오직 자기밖에 못 믿어요. 그러니 그런 사람들이 처음에는 성공하고 잘 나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그토록 손을 내미시고 저 영원한 생명으로 영원한 하늘나라 천국으로 인도하는 그 말에는 도무지 수긍하지 않으니 정말 저와 여러분은 우리가요 어떻게 보면 이 땅에서 실패하고 천하고 낮아지고 비천하고 멸시받게 되었던 것이 큰 축복인 줄 믿습니다. 정말 없는 것들, 미련한 것들, 지혜 없는 것들, 것들이가 좀 죄송한 표현이지만 하여튼 이렇게 세상에 약한 사람들을 친히 우리 주님께서 일일이 선택하셔서 저와 여러분을 불러주시고 그리고서는 마침내 이 세상에 강한 사람, 지혜 있는 사람, 힘 있는 사람들을 부끄럽게 하기까지 저와 여러분을 반드시 높여주시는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이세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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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해 나가겠습니다. 오늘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주제가 이제 섬김에 대한 좀 말씀을 하려고 이렇게 좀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부터 한 100년 전쯤에 1905년도에 미국의 한 선교사가 저쪽 전라북도 김제시 금산리에 보면 그 기역자 교회, 여러분 기역자, 우리 기역 알지요? 기역, 니은, 디귿 할 때 그 기역자 교회로 유명한 교회가 있습니다. 금산교회. 이 왜 기역자 교회로 만들었냐면 오늘날은 그런 말을 잘 안 쓰는 것 같더라고요. 남녀 7세 부동석. 남자나 여자나 7살만 되면 같은 자리에 앉지 말아야 된다. 남녀 7세 부동석. 그것 때문에 이 기역자로 돼서 한쪽은 남자들만 있고 이쪽은 또 여자들만 쭉 앉아 있고 가운데에 이제 이런 목사님이나 전도사님이 거기에서 이제 말씀을 전하던 그런 형태로 이제 만든 교회인데요. 이 금산교회, 이 금산 지역에 그 당시에 아주 유명한 갑부 조덕삼이라고 하는 사람이 살았습니다. 이 조덕삼이 이 금산교회, 이 교회당을 건축할 때 자기가 갖고 있던 그 과수원 대지를 과감하게 하나님께 헌납을 해서 교회를 짓게 된 교회가 바로 이제 금산교회입니다. 이 금산교회가 그 당시에 100년 전쯤에 엄청난 부흥을 해요. 굉장히 그 주변 일대에서 가장 큰 교회로 성장을 하게 되는데, 이 교회가 이제 부흥하니까 이제 장로 선거를 이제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아주 갑부인 이 조덕삼 이분이 이제 장로 선거에 나갔는데, 아니 모든 사람들이 조덕삼 이분이 장로님이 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분은 떨어지고 누가 장로님이 되었냐면 이 자기 집 조덕삼 집에서 일하던 머슴이 있습니다. 이자익이라고 하는 이 종 머슴이 장로가 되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막 교회가 난리가 난 거죠. 또 뭐 성도님들도 굉장히 걱정을 이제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 조덕삼 바로 그분이 자기가 발언권을 얻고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하지요. 이건 분명히 기록이 되어 있는 말이에요. 뭐라고 했냐면, 이 결정은 하나님이 내리신 결정입니다. 나는 교회의 결정에 순종하고 장로로 선출된 이자익 장로를 받들어 열심히 교회를 섬기겠습니다. 자기가 부려먹던 머슴이에요. 그 이자익이라고 하는 그 머슴이 정말 장로가 되고, 그리고서는 이 이자익 장로가 나중에는요, 평양신학교에 입학을 합니다. 그리고 그 신학교를 다닐 때 이 조덕삼 이분이 기도로 후원해주고 물질로 후원해주고 지극정성으로 이자익을 뒤에서 밀어줍니다. 그리고 더 기가 막힌 것은 이제 이 이자익, 머슴 이자익이 목사 안수를 받으니까요, 나중에는 이 조덕삼 이분이 장로님이 돼서 세상에 그 이자익 목사님을 금산교회 2대 담임 목사로 청빙을 해가지고 잘 받들어서 모셨다는, 이건 정말 유명한, 아마 여러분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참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은 정말 이 조덕삼 장로님처럼 멋있는 삶을 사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아멘.
정말 귀한 삶을 사는 사람이죠. 저 여러분, 우리가 이 시간에 지금 우리가 이렇게 나와서요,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 듣고 헌금하는 거, 정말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이 전부 다 하나님을 섬기는 행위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우리 하나님은 그 섬김에 따르는 반드시 귀한 축복의 열매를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죽은 사람들, 이 교만한 사람들, 우상숭배에 빠진 사람에게 우리 하나님은 섬김을 받지 않으십니다. 정말 우리 2021년 이제 명절이 끝났어요.
정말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신발을 벗어버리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정말 내 자신을 위해서, 아니 내 자신을 뛰어넘고 하나님을 위해서 정말 우리가 섬김의 삶을 살아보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우리 주님은 우리들의 섬김을 반드시 보고 기억하시고 응답해 주시고 축복 주시는 좋으신 아버지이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